늦었는 줄 알고 엄청 뛰어왔는데 아직도 줄 서고 있어서 4시간을 더 가야 되는데 의자에 TV도 없고 아무것도 없네요. 네, 일단 바깥으로 나가볼게요. 여기 택시들이 많은데 이거 타려고 하면은 아마 오늘 안에 못 갈 거예요. 차를 타고 가다가 야자수를 발견해서 먹으러 왔습니다. 多少钱一个？
10块。
10块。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틀란티스. 요즘 인스타에서 가끔 이런 사진 봤었는데 제가 오늘 묵게 될 호텔입니다. 사진이랑 똑같은 방은 아니고요. 일단 호텔 안으로 들어왔어요. 로비가 상당히 커요. 상당히 크고 여기 마스코트 같은데 귀여운 뭐야, 돌고래야 고래야. 그리고 여기 되게 특이하게 방카드를 이런 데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주더라고요. 로비에서 왼쪽으로 돌아서 가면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방에 들어왔습니다. 방은 뭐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응? 와, 진짜 크다. 아, 저기 빌라에 다 개인용 수영장이 프라이빗하게 다 있네. 괜찮다 저기. 와, 파도 엄청 세다. 파도 진짜 세다 여기. 춥다. 여기서 계단으로 내려오면 식당 입구가 있어요.
보면은
이 호텔에서 조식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중식 식당이랑 양식 식당이랑 두 가지가 있는데 둘 다 지하에 있어요. 지하에 있고 들어갈 때 이제 카드를 리셉션에다가 찍고 들어가면 되는데 저는 양식 식당을 갔거든요. 양식 식당을 갔는데도 거의 중식 수준의 <laughs> 양식 식당이더라고요. 아무튼 잘 골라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맛이나 퀄리티는 뭐 호텔 조식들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도 그렇고. 근데 여기 되게 웃긴 게 태양초 고추장이 있더라고요. 조식이 11시까지인데 제가 10시 40분쯤 와서 사람이 없어요. 이제 호텔 지하에 있는 아쿠아리움을 가볼게요. 우와! 우와! 나 화면인 줄 알았는데 수족관이네? 방금 조식 먹었던 데 옆에 가면은 방카드 보여주면은 팔찌를 바꿔주는 데가 있어요. 여기도. 와, 이거 진짜 이쁘다. 작은 것 같아요, 이 수족관이.
专业的潜水员潜入水中，给朋友们一个惊喜。朋友们就可以在讲解的时候呢，一定要注意好小朋友的安全。还有一
워터파크도 마찬가지로 호텔 안에 있어요. 호텔 지하로 나오면은 야외 수영장이 있고 그 다음에 워터파크로 이어지는 길이 있어요. 중국인들은 얼굴로 인식하고 가고 우리 외국인들은 아까 지하에서 받은 팔찌로 그래서 찍고 가면 돼요. 일단 안에 먹을 데가 별로 없어요. 먹을 거 파는 데도 없고 판다고 해도 또 되게 <laughs> 맛이 없어가지고 밖에서 먹고 가는 게 좋아요. 아, 차가! 아, 차가! 여기는 무슨 야노다 공원이라는 데인데 호텔에서 한참 가요. 한 40분 정도? 차 타고 가면은 약간 우리나라 뭐 산림욕처럼 돼 있는데 그 안에서 뭐 이것저것 구경하고.
여기 안에서는 야노다 이제 안녕하세요 이거예요.
我来给大家简单的介绍一下我们景区。我们是2000年开始，花了7年的时间进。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공기도 좋고 해서 사람들 천천히 산책도 하고 하는데 저는 걷기 귀찮아가지고 탈 수 있는 거 웬만한 건 다 타고 다녔어요. 이런데도 들어가려면 돈 따로 한 3만원인가 정도 내야 되는데 그냥 갈만해요.
바람이 부니까 조금.
가서 사진도 찍고. 바람이 좀 많이 불어가지고 이날 흔들리더라고요. 해산물 시장은 야노다 공원에서도 한 40분 정도 갔던 것 같아요. 자가지고 기억은 안 나는데 공항이랑 좀 가까워요. 시내랑 좀 가깝고 그래가지고 여기 딱 입구 들어가면 양쪽에서 신발이 엄청하고 호객행위 엄청하고 그 다음에 해산물 시장에 딱 들어가면은 가격 같은 게 다 써 있어가지고 흥정 따로 안 해도 그냥 가격 보고 사면 돼요. 여기서 아무데나 골라서 들어갈 거예요. 여기는 한 사람당 얼마씩 가공비를 받는 게 아니라 두 개를 재가지고 두 개당 얼마씩 돈을 받고 그릇 한 사람당 2원씩 우리나라 또 한 400원 정도 이렇게 받고 야자수 밥인데 이렇게 야자수 안에다 찹쌀 넣어가지고 찌는 건데 이거 맛있더라고요. 어제 먹어봤는데. 이거 우리가 방금 샀던 해산물들인데 다른 거는 잘 모르겠고 이거 맨 마지막 거 낙지. 낙지는 킬로그램당 150원, 킬로당 한 28,000원 정도 되네요. 여기서 손질을 해서 주면은 여기서 같이 있는 야채 같은 거 그리고 여기도 찜이다. 여기 바로 뒤에 과일 가게 있는데 여기서
住着邪恶而丑陋的海怪。
다시 호텔로 돌아가서 호텔 안에 있는 극장에서 이런 쇼를 하는데 저는 뭐 나름 재밌게 봤어요. 친구가 식당에 있다 그래가지고 일단 식당으로 갔는데 복어집이래요. 근데 복어를 팔면 안 되게 생겼는데 복어를 팔더라고요. 밥도 먹고 술도 먹고 이제 클럽을 가려고 해요. 싸가라는 데를 가고 있어요. 이 친구가 주차를 못해서 여기 경호원이 대신 <laughs> 주차를 해준다고. 哎，这里是三亚最最火的一个夜店是吗？
暂时是了。
이렇게 클럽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핸드폰 충전기 빌릴 수 있고 여기다가 이제 옷 같은 거, 가방 같은 거 맡기고. 사가가 무슨 뜻인지 찾아보니까 전설이란 뜻이더라고요. 여기가 우리 자리인가 봐요. 뭐야?
你的朋友喝多了，他喝多了，是他，他喝多了。
저 호텔에서 멀기는 멀더라고요. 다음날 아침에 호텔에서 한 택시 타고 3분 정도 가면 되게 큰 면세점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가지고 이것저것 구경하는데 꼭 해외 출국 아니라도 중국 국내에서 막 왔다 갔다 해도 살 수 있더라고요. 저는 뭐 살 게 없어가지고 그냥 앉아서 쉬었죠.
비즈니스석. 물론 난 여기가 아니고. 4시간을 비행해야 돼가지고.